올 들어 캐나다 전국의 콘도 시장이 둔화하고 있습니다. 모기지 대출과 생활비가 치솟으면서 구매자와 투자자 모두 관망세를 지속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르맥스에 따르면 올 들어 8월까지 온타리오주 토론토와 브리티시 콜롬비아주 vancouver 등 전국 7개 도시 중 2곳을 제외한 5개 지역에서 콘도 거래가 감소했습니다. 광역 토론토는 올해 18,264채가 거래돼 지난해 같은 기간 29,048채보다 13% 떨어졌고 BC주 광역 vancouver도 12,559채에서 10,100채로 17% 하락했습니다. 오타와 17%, BC주 프레이저 10%, 노바스코시아주 헬리팩스도 4% 감소한 데 반해 같은 기간 앨버타주 캘거리는 콘도 거래가 22% 급증했고 에드먼튼도 3% 증가했습니다. 비교적 생활비가 높지 않은 앨버타주로의 이주가 늘면서 이곳의 거래가 증가한 덕분입니다. 토론토가 추진하는 토지 양도세 등의 세금 문제도 거래 둔화의 또 다른 요인으로 지목됐습니다. 르맥스는 재고가 쌓이고 신규 프로젝트가 지연되거나 취소되면서 주택시장 둔화 징후는 이미 뚜렷이 나타나고 있으며 위기의 경제 상황이 구매력과 소비자 신뢰도를 떨어뜨리면서 연말에 더 완만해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연방중앙은행이 금리 인상 기조를 끝낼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옵니다. 이외에 올해 콘도 평균 가격은 투자자들이 빠르게 빠지면서 보합세를 유지하거나 하락했습니다. 이 기간 광역 토론토 콘도의 평균 가격이 6% 떨어진 가운데 2022년 이후 신규 매물이 22% 증가하면서 수요와 공급이 균형을 잡아가는 것으로 나왔습니다. 프레이저밸리도 7% 떨어지며 다른 도시보다 더 큰 폭으로 하락했는데 반면 거래가 급증한 캘거리는 8% 상승했습니다. 르맥스는 경기 침체에 대한 두려움에 관망세가 여전하지만 중은의 금리 정책에 따라 내년 1분기 또는 그 이전이라도 콘도 시장이 반등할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온타리오주 노스욕에서 배달 복장을 한 일당의 주거침입 행각이 고스란히 카메라에 찍혔습니다. 사건은 지난주 화요일 오전 11시에 발생했습니다. 동영상을 보면 배달원 행세를 한 남성이 영스트리트과 셰퍼드 애비뉴 웨스트에 있는 피해자 집으로 걸어와 현관을 세게 두드립니다. 이어 누군가를 기다리듯 서 있는데 마침 다른 배달 직원이 물건을 가지고 오자 이 남성은 자연스레 인사까지 건넸습니다.
남성이 도로 끝에 주차된 흰색 차량으로 간 이후 또 다른 남성과 여성이 나타나서는 이 집 뒤뜰로 향했습니다. 특수장치로 통유리를 깬 뒤 집에 들어온 이들은 2층에서 10여 분간 머물며 2만 달러 상당의 보석을 훔쳤습니다. 그러는 사이 흰색 현대차가 집 주변을 돌며 살폈고 이들을 태워 떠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평소 재택근무를 하다 오전 약속이 있어 나갔다가 오후 4시쯤 돌아온 집주인은 도둑이 다녀간 걸 확인하고 바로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신고를 받고 이틀 뒤 집에 온 토론토 경찰은 사건을 조사한다고 전하면서도 부상자가 없기 때문에 우선순위에선 밀린다고 답했습니다. 이에 집주인은 이날 사건 이후 딸은 지금도 잠을 설치기 일쑤고 작은 소리에도 무슨 일이 날까 두려움에 떨고 있다며 늘 걱정이라고 호소했습니다. 경찰은 이런 피해를 막기 위한 방법으로 마르면 투명해지는 펜으로 도둑의 표적이 될 만한 물건에 표시해두고 가구와 물품 등을 기록하거나 녹화해두며 보안 시스템 설치를 고려할 것을 조언했습니다. 자동 응답기나 소셜미디어에는 부재 사실을 알리지 말고 문 열기 전에는 판매나 서비스 직원의 신원을 반드시 확인해야 한다고도 덧붙였습니다. 또 장기간 집을 비울 때는 열쇠를 숨겨두지 말고 믿을 만한 친구나 이웃에게 부탁할 것을 권했습니다. 한편 경찰에 따르면 윌로우데일 서부 지역의 주거 침입 사건은 30%, 차량 절도는 90% 가까이 증가했으며 절도와 강도 사건은 1000% 이상 급증했습니다. 캐나다 양자회가 온타리오주 토론토에서 추석 Thanksgiving 잔치를 가졌습니다. 입양아 가족들과 이사, 자원봉사자 이외에 온라인으로도 가족들과 후원단체가 참여했습니다. 올해는 참석자들이 직접 추석 음식을 만들었습니다.
이웃과 우리가 만든 송편, 그 산적 같은 많은 부침개들을 나눠 먹잖아요. 그런 풍습을 소개하고 싶었어요.
쌀가루 반죽에서 속 넣어 모양 만들기까지 온 가족이 정성껏 송편을 빚었습니다. 모양은 제각각이어도 맛은 제일이었고 계란 입혀 붙인 산적도 고소했습니다.
I've went to a couple events and it's really fun and you get to cook a lot and make your own food and it's really good.
And it was really fun.
And it was very special to gather with our friends and be able to cook together.
이날 도나 캔스필드 온주 전 장관이 양자회 지원 방법을 모색하겠다고 전한 가운데 양자회는 과일과 간식 등이 담긴 선물을 입양아 가족들에게 일일이 배달했다고 전했습니다.
어제 온타리오주 토론토의 낮 최고 기온이 29도까지 치솟으면서 2001년 10월 3일 27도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어제 체감온도는 33도, 청명한 오늘도 낮 최고 기온이 28도에 달한 가운데 연방환경성은 내일까지 여름 같은 따뜻한 날씨가 이어지지만 금요일부터 비가 내리면서 기온이 떨어져 토요일 낮 최고 기온은 15도이고 일요일과 추수감사절 연휴인 월요일엔 낮 최고 기온이 11도 안팎으로 더 떨어져 쌀쌀하겠으며 구름이 많고 비도 내릴 수 있다고 예보했습니다. 브리티시 콜롬비아주 vancouver는 토요일까지 맑고 화창하겠으며 낮 최고 기온은 16도에서 20도 사이, 일요일엔 가끔 구름이 끼겠고 추수감사절은 35에서 45mm의 많은 비가 예상되며 낮 최고 기온은 16도로 예상됩니다. 온타리오주 토론토 경찰과 범죄 전담팀이 조직화된 소매 절도단을 겨냥한 캠페인을 시작했습니다. 경찰 당국은 개인이 쓰기 위해 낱개로 물건을 훔치는 것과 달리 조직적인 소매 절도 집단은 직원과 고객의 안전을 위협할 뿐 아니라 유아용 분유와 일반 의약품 등을 훔쳐 매우 정교하고 복잡한 절차를 거쳐 안전 규정 없이 재포장해 팔거나 기한이 지나거나 잘못 보관된 물품을 재판매하기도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당국은 이들이 범행 과정에서 폭력을 가해 피해자가 나오고 있고 토론토뿐 아니라 전국, 전 세계에서 활동하며 얻은 수익을 다른 범죄 자금으로 활용하고 있으며 특히 이들의 범죄가 증가하면서 피해액이 가격 인상으로 이어져 소비자들이 고스란히 떠안게 될 수밖에 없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에 당국은 본격적인 쇼핑 시즌을 앞두고 조직 소매 절도 집단의 유해성을 알리는 캠페인을 시작하고 익명의 신고가 큰 도움이 된다며 적극적으로 제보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한편 소매업 협회에 따르면 소매 절도로 인한 연간 손실액은 50억 달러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어제 오후 온타리오주 고트랜짓과 UP 익스프레스의 전산 장애가 발생해 2시간 30분 동안 운행이 전면 중단되면서 퇴근길 시민들이 큰 불편을 겪었습니다. 오늘 아침엔 모든 구간이 정상 운행을 재개했지만 어제 퇴근 시간엔 내셔널 철도 네트워크의 전산 시스템 이상으로 전철 운행이 마비되면서 수많은 승객들이 큰 불편을 겪었고 저녁 무렵부터 부분적으로 재개됐으나 열차 운행 간격이 30분에서 60분 단위로 연장되면서 불편은 이어졌습니다. 이와 관련해 메트로링스는 전산장애 해킹 흔적은 없다며 사고 원인을 조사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나치 부역자 초청 논란으로 사임한 앤서니 로타 전 의장 후임에 연방정부 역사상 처음으로 흑인이 선출됐습니다. 어제 치러진 연방 하원의장 선거에서 연방자유당의 그렉 퍼거스 의원이 경쟁자들을 제치고 사상 처음으로 하원의장에 당선됐습니다. 퍼거스 신임 의장은 자신은 심판에 불과하다며 모두가 심판이 아닌 의원들을 보러 오고 기대한다고 전하면서 동료 의원들에게 서로 존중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이 밖에 어제 진행된 매니토바주 선거에선 캐나다 역사상 처음으로 First Nation 출신이 주 수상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또 원주민 출신의 두 번째 수상으로 2016년 위니펙에서 처음 정치에 입문한 CBC 방송 진행자 출신인 웹 커뉴 신임 수상은 우리 모두의 큰 승리라며 주민들에게 감사를 전하고 젊은이들과 주민들을 위해 헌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의료 개선과 경제위기 극복 지원, 범죄 해결 등 5가지를 약속한 신민당은 보수당 집권 8년 만에 다시 정권 탈환에 성공했습니다.